다음으로 볼 문제는 이십팔 번 문제. 그림과 같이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사십일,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가 사 이고 각 C가 구십 도보다 큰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을 G라고 하자. 어, 직선 에이지와 비씨가 만나는 점을 D라고 하였을 때 삼각형 에이디씨의 넓이가 사이다. 디지 곱하기 탄젠트 각 씨디에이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무게중심이라면 무게중심은 기억할 게 첫 번째 중선의 교점이다. 중선의 교점이라는 거는 각 변의 중점을 이었으므로 D는 비씨의 중점이 돼야 되고 따라서 디씨의 길이는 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각형 에이디씨의 넓이가, 에이디씨의 넓이가 사라고 하였는데 어, 삼각형 에이비씨, 에이디씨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높이가 있어야 되므로 이렇게 높이를 만들어서 상황을 지켜보면 삼각형 에이디씨의 넓이는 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이, 높이는 H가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넓이는 이분의 일, 밑변은 이, 높이는 H가 나오게 되는데 이 넓이가 사라고 하였으므로 따라서 높이는 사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높이가 사가 나왔다면 이 수선의 발, 높이를 지정한 점을 H라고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에이치는 직각삼각형이 될 테고 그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나머지 길이를 한번 구해보면 에이비, 여기는 H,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사라고 나왔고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사십일이라고 주어져 있으므로 따라서 비에이치의 길이를 구하게 되면 비에이치 전체 길이를 제가 X라고 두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따라서 루트 사십일의 제곱은 빗변의 제곱은 사의 제곱 더하기 x제곱이다. 따라서 x제곱은 넘어가면 이십오가 나오게 될 테고 x는 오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x가 오가 나왔다는 거는 전체 길이가 오가 돼야 되므로 남은 씨에이치 길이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상황이 구성되어서 이제 삼각형을 뜯어서 다시 살펴보게 되면 삼각형 에이디에이치를 보게 되면 에이디에이치를 보게 되면 밑변의 길이 디에이치는 이하고 일이 더해진 삼이 될 테고 높이는 사가 나오게 되고 삼각형 에이디, 어, 에이디에이치 이 각에 대한 탄젠트 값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이 각을, 이 각의 탄젠트 값, 탄젠트 각 씨디에이는 밑변분의 높이를 이용하면 삼분의 사라는 것을 먼저 판단할 수가 있고 다음으로 이제 디지의 길이는 무게중심이라면 중선의 교점, 그리고 중요하게 알아야 될 거, 중선이 무게중심에 의해서 이 대 일로 내분된다. 즉 비율이 이 대 일이므로 G는 에이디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여기에 G가 있을 테고, 그랬을 때 디지의 길이를 구해야 되므로 디지의 길이는 전체 길이는 어, 피타고라스의 정리 또는 삼 대 사 대 오라는 비율을 알아두면 피타고라스에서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계산의 편의를 많이 도와주게 됩니다. 그래서 삼하고 사를 피타고라스에서 오가 나오게 될 테고, 그러면 이제 디지의 길이는 삼 등분한 것들 중에 한 개이므로, 왜냐하면 이 대 일로 내분돼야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디지의 길이는 오 중에서 삼분의 일만큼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삼분의 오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디지 곱하기 탄젠트 각 씨디에이는 앞서 구한 것과 같이 디지의 길이는 삼분의 오, 탄젠트 각 씨디에이는 삼분의 사가 나와서 곱하게 되면 구분의 이십이 나오게 되고, 그 분모와 분자를 더하라 했으므로 따라서 P 더하기 Q의 값은 어, P는 구고 Q는 이십이 되므로 따라서 정답은 이십구가 나오게 됩니다.